안녕하세요, 손링입니다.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포워드랑 카우보이로 즐겜했던 영상인데요. 못하지만 재밌게 봐주세요. 음, 첫 판부터 엄청 빡시게 거미네요. 탐사원님 있는데 탐사원이 어그로구나. 다행히 카우보이가 첫 어그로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. 오케이, 여기 판자는 안 내리네. 아끼는구나. 공장 돌면은 손절할 텐데. 오케이, 여기, 여기 내리고. 손절 안 해? 오케이. 어, 어, 손절한 것 같네요. 오케이, 손절했다. 어디로 가려나? 나한테 오는 건 아니지? 오케이, 거기 포워드 있는 자리인데? 포워드한테 가네요. 아이고, 여기서 한 대 맞아버렸네. 오케이. 이렇게 또 미리 내리고. 좀 위험한데? 판자를 왜 이렇게 안 부수지, 얘는? 어, 좀 위험한 판자, 판자가 왔네요. 좀 위험해서 제가 끌었거든요. <laughs> 아이고, 괜찮아. 나만 믿어. 내가 구해줄게. 오케이. 이건 구하죠? 근데 커버 안 칩니다. 피피 유지해야 돼요. 거미는 판자 미리미리 내려야 돼요. 아, 근데 저 거미 끝까지 판자 안 부수네. <laughs> 아이고, 침 맞았어. 견제 오죠?
댕댕인가? 와, 나 거미 댕댕이 처음 봐요. <laughs> 댕댕이를 들구나. 그런 거 안 속지. 들러가면 나, 나 간다. 줄 알아. 오케이, 나한테 오죠? 아, 포워드 잘 뺐네요. 오케이, 탐사원도 왔죠? 바통 터치하고 전 갑니다. 해독하러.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바로 탐사원 타오네. 거미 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 <laughs> 화났어. 화 이빠이 났네. 헤헤. 해독기 한 개 남았죠? 나이스. 아이고, 여기서 한 대 맞아버렸네. 아, 해독기 여기가 라스트구나. 그 눈치 보고 여기서 빠지죠? 근데 아마 거미가 견제할 거예요. 그렇네요. 아이고, 거미하고 침을 또 박치기 나이스. <laughs> 대놓고 해독기 돌리는 거 봐. 용감하네, 용감해. 거미 기절한 거 아니지? 아, 감시자 진짜 불쌍해. 오케이, 우린 닮은 따로 가자. 전 여기서 일단 혹시나 모르니까 밧줄로 대기 타고 있겠습니다. 포워드 또 따라가네. 아이고, 판자를 미리 부수는 게 나을 텐데 왜 안 부수지? <laughs> 일단 탐사원이랑 용감하게 커버하러 갑니다. 근데 트림을 안 따가지고 아이고, 트림은 안 땄는데. 미안해. 닮은밖에 못 땄어. 내리면 안 돼, 이거. 나이스. 탐사원 커버 와, 하러 왔죠, 지금? <laughs> 포워드한테 많이 화났나 보다. 포워드만 쫓아가네, 완전히. <laughs> 거미침 때문에 진짜 느리다. 포워드 나가겠는데? 오케이, 나갔죠? 거기 있으면 나 넘는다. 아, 불쌍해. 와, 진짜 불쌍하다, 이거는. <laughs> 아, 티비킹 지렸다. 썸네일 좀 찍자. 오케이, 잘 찍혔고. <laughs> 아, 진짜 감자 너무 불쌍한데? 바로 다음 판. 발크네. 발크도 좀 오랜만이긴 한데 붉은 성당에서 발크가 사기라고 하더라고요. 음, 진짜 사기인 것 같긴 해요. 가다 놓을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해킹 한번 하고 해독을 해보겠습니다. 벌써 얘는 반피가 됐네? 음, 심장은 안 뛰는데 여기 있나? 감시자? 오, 심장 뛴다. 환자각? 나이스. 뚝배기. 바로 공장으로 들어가죠. 일단 해독기를 열심히 돌려야 돼. 탐사 한번 보죠. 견제하네. 그, 그런 거 안 맞지. 해독기 방해하네. 일로 와봐, 치료해줄게. <laughs> 이제 선지자 보는 건가? 이거 발크 격벽 세울 때 몰래 관음하면 되는데 부엉이 많이 쌓게.
열심히 해독 중이죠? 어, 샤먼 본다. 뭐야, 탐사원. 맞았어? 근데 이거는 뭐 맞는 게 좋긴 해요. 반피니까 치료하면 되거든요. 한 대 맞으면은 그냥 자살로 자기한테 격벽 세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한 개 돌아가죠? 보드 거. 어떻게 <laughs> 가졌어. 가뒀어 여기에. 호텔 타는데? 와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자기가 세워놓고 가, 갇히면, 갇히면 어떡해. 샤먼 근데 방금 개사기였는데 방금. 저렇게 사용이 가능하구나. 아이고. 샤먼 계속 따라가네요. 해독기 벌써 세 개 터졌죠? 자기 혼자 판자 앞에서 심리전 중이야. 어이구, 위험했다, 위험했어. 감시자 어디 있는지 보고 있었거든요. 이런 거는 해킹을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. 아이, 근데 여긴 다 썼구나. 감시자 어디 있는지 지금 찾고 있어요, 제가. <laughs> 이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. 여기, 여기 있죠? 어머나, 놀래라. 와우. 오케이, 기절 먹였죠. 길죠, 이거는. 텔 타다, 텔. 선지자. <laughs> 이렇게 샤먼 저거 돌아가겠고. 여기 계속 해독하네요. 견제하죠. 나이스. 오케이. 저기서 견제하네.
<laughs> 콘솔 만지는 거 방해하고 있어. 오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 미리 내리고 빠지는 척 해야죠. <laughs> 아, 탐성 진짜 얄미워. 기절 받는 김에 내 것도 받아라! 오케이. 이렇게 써야지 공은. 자, 다음 이 차 대전 준비합니다. 콘솔 만지는 거 방해하기 대작전. 오케이, 콘솔 만지는 거 보고 다시 자세로 땡기죠? <laughs> 아, 여기는 기절 먹이기 조금 힘든 구역이라 안 했어요. 아니, 샤몬 너 거기 왜 있어? 놀러 왔나? 우리 노는데 방해하지 말아줄래? 뭐야, 콘솔 감시하고 있는 건가? 탐성님 뭐 하세요? 어? 감시가 있나? 오케이. 아니, 이분 지금 뭐 하시는 거죠? 와, 팀킬 진짜 대단하다 진짜. 와중에 팀킬하네 이거. 듀오분 인성 쓰레기네. <laughs> 오케이. 나는 이 해독기를 포기하지 않지. 난 계속 돌릴 거야 이거. 기절! <laughs> 와, 손지사 방금 가늠하고 있는 거 봤어요? 샤먼 혼자 열심히 해독기 돌리죠. 오케이. 한 번 더 가시나요? 탐선님? 한 번 더 가실? 콘솔 만지고 있어. 콘솔 만지고 있어. 이거 한번 터치해. 오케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만질 때 해독해야 돼. <laughs> 아, 얄미워. 이렇게 한 번 더 기절. <laughs> 기절! 아, 기절 왜 안 먹여? 아, 공이 짧았나? 너무 아까운데. 저는 바로 청작강으로 갑니다. 공 다 써가지고.
<laughs> 와, 둘이서 진짜 열심히 한다. 포워드랑 탐사원은 놀고 있는데 열심히 일하네. 저는 힐을 받겠습니다. 너네 둘이도 빨리 힐해. 오케이. 또 와중에 발크 진짜 견제 잘하네요. 근데 지금은 해살록이라 견제도 소용없죠. 이미 한 개 남아가지고. <laughs> 상작강. 아마 지금부터 계속 선작강 할 것 같아요. 오케이, 견제. 이것도 견제하네. 제가 원하는 걸 얻을 때까지 상-, 선작강을 할 예정입니다. 뭐 나오려나? 와, 선은 진짜 대단하다. 어? 맞았어, 격벽을. 아, 까망이 떴어. 이거 만져, 이거 만져. 오케이, 까망이 없어졌죠? 자, 저는 다시 중앙으로 갑니다. 콘솔 못 만지게 하려고. 아니, 저기서 선지자 가는 중이야. 아니, 누가 저렇게 대놓고 가늠을 하냐? 응, 카량수? 나 향수 있다. <laughs> 오케이, 나 아대도 갖고 왔다. 난 그거 절대 포기 안 할 거야. 아대 갖고 왔죠? 어? 뚝배기야, 이 자식아. 아, 아대가 나왔네. 오케이. 일단 사 인 아드는 켜졌는데 지금부터가 문제죠. 탈출구에 이제 격벽을 세우기 시작할 겁니다. 일단 레카에 가려다가 텔 탈 것 같아가지고 탐사원도 여기서 대기 중이죠. 오케이, 레카로 왔네요. 이제 반대쪽 문 견제하겠죠? 일단 저는 여기서 계속 대기 타겠습니다. <laughs> 말륜지 보려고 잠깐 갔거든요. 저 계속 견제 중이에요.
여기서 콘솔 만지거든요, 제가. 이렇게 활용해도 돼요. 여기서 감시자 못 나가게 제가 길 막혔어요. <laughs> 아, 재밌어. 개뿔성은 왜 이렇게 재밌냐. 당황했죠? <laughs> 지금 나 있는 거 보고 있죠. 아, 진짜 너무 재밌다, 이 판은. <laughs> 콘솔로 이렇게 방해할 수 있네. 아, 나 쫓아오네. 나 아대 있다. 아대 있어, 이 자식아. 오케이. 이렇게 포탈까지 보내주죠. 아, 감자 너무 불쌍하네요. 오케이. 저는 바로 갑니다. 아, 레전드다 진짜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